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오늘은 어둠의 탑 계속 진행하려고 하는데 슬슬 어려워질 겁니다. 슬슬 저는 흑령업진이고요. 암다크니스로 겨우겨우 기생하고 있죠. 현재 룬 강화를 좀 해서 조금 더 버틸 것 같긴 해요. 얘는 심지어 3강이긴 하지만 5성짜리가 방어력이 6400이죠. 이제 6성 만들면 딥다 오를 거예요. 진짜 한 9000까지 돌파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우리 램곤이 참 힘들게 크고 있죠. 얘도 5성이죠. 유일한 6성 하나 깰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공속 힐러가 있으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공속 힐러죠. 20% 확률로 7% 회복 5초에 걸쳐서 가보겠습니다. 슬슬 공격 진영은 풀어야 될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가볼까요? 이 앞에 애들이 조금 세기 때문에 버틸만 할 겁니다. 물론 지금 변한 거 보면은 힘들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슬슬 폭탄범 위험하니까 폭탄범 잡아주고 힐러를 차라리 냅두는 거죠. 네, 힘들 잡고 있네요. 여기는 아마 쉬울 겁니다. 네. 자, 스킬 걸고 막 덩치가 제대로 한번 해주고요. 쉽네요. 갔다가 램곤도 한번 갈겨주고요. 아주 그냥 두드려 맸죠. 자, 나왔죠? 그럼 바로 스킬 걸어서 잡아주, 뭐야. 때려주고요. 아, 걸려라. 나이스 침묵. 자, 이 침묵이면은 이제 다음 다크닉스. 힐 하든 말든 어차피 끝났죠? 어때요? 정말 참 쉽죠? 어때요? 짭짤하죠? 이렇게 41층도 클리어했습니다. 육성탄 하나로 하고 있고, 강화를 좀 했지만 브라움을 하고 어떻게 잘 헤쳐나가고 있죠.
어우, 좀 아픈데? 지금 쓰긴 아까워서 평타로 잡아보자. 최대한. 이 다음은 더 골치 아프거든요. 300개. 자, 때려주고요. 자, 저 폭탄 하고 주창만 잡으면 되긴 됩니다. 예, 그래도 별 생각 없긴 한데 아프긴 아프네요. 자, 마나 많이 채웠죠. 자, 에일리언 드래곤. 이놈은 출혈이 있죠. 조심해야죠. 힐러랑 아! 같이 때려야 되는데 실수했죠. 자, 회복도만 해주고요. 마나 남아도니까 느낌 아니까. 나이스 침묵. 좀 늦어지는 거죠. 어차피 깨기만 하면 되니까요. 어우, 출혈 무섭죠. 사람 생각 좋고요. 자, 이제 쭉 나올 시간 됐는데 쭉 언제 나오니? 나왔죠. 이번엔 실수하지 않게 깔끔하게 때려주고요. 나이스하게 나왔습니다. 바로 달려주고요. 딜이 별로 안 들어가네요. 캐치곤이 그리울 따름이네요. 캐치곤 같은 경우는 거의 데미지가 지금 룬도 별로 없는데 15만 가까이 나오거든요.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풀피가 됐죠, 완전. 저래서 의료용 솜털이 무서운 거죠. 여러분들도 기회 되면 써보세요. 거의 엄청난 꿀팁입니다, 이게. 근데 회복량이 어마무시해요. 예, 버티기만 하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추천할 수 있죠. 스킬 강화도 쉬운 편이고, 얘는 뭐 강화도 쉬운 편이니까요. 근데 뭐 공속 회복이라, 예, 좋으면서 나쁜 면도 있습니다. 하지만 회복이 따로 하나 있다는 것이 장점이기도 하죠. 그래도 클리어 했네요. 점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육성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깨는 게 기적이기도 합니다. 자, 가볼까요? 뭐 5성으로도 뭐 다 깨는 분들이 있다 들었는데 그건 그거고요. 네, <laughs> 저는 이렇게 있습니다.
좀 아프죠? 빨리 써주고요. 네, 최대한 잡아야지 어떻게 버틸만 합니다. 자, 회복하게끔 냅두고 있는 거죠. 하지만 좀 불안하니까 침묵 한번 걸어주고 하나 죽이고요. 나이스. 둘 겹쳐져 있네요. 자, 그럼 이제 거의 풀피로 넘어갈 것 같네요. 빰빠라밤밤밤밤. 자, 여기도 위험하니까 이 폭탄범이 제일 위험해요. 저놈은 냅두면 큰일 납니다. 우리 옵타가 못 버텨요. 예. 요거만 잡으면 그래도 얼추 앞에서 버텨지죠. 요렇게 말이에요. 자, 여기서 슬슬 저 폭탄범이 터질 수가 있으니까 침묵 걸어서 자폭 못하게 만들어서 꿀 빨고요. 저 탄막 슈팅 게임처럼 나오는 것들은 가뿐하게 잡아주고요. 자, 이제 슬슬 버프 걸고 마무리 가야죠. 저 해골 바가지들이 스킬 쓰는 순간 저는 멸망각이기 때문에 해골 바가지를 잡으면서 힐러를 커트를 둘 다 하고 싶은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 얘도 때리고 싶은데 이렇게 해보자. 일단 이렇게 잡고 오메가레이 하고, 아, 이게 안 된다. 씨. 일단 잡죠. 제발. 아, 불 쐈다. 큰일 났다. 한순간의 실수가 멸망할 수도 있는 거죠. 다행히도 버텼네요. 자, 그럼 회복도 걸고요. 오후호호호호호호호호. 캄 다운. 자, 8초. 5초간 침묵이니까 좀 더 버텼다가 이때쯤 걸어서 최대한 스킬을 못하게 만들고 침묵 걸렸죠? 그 옵타 스킬이 풀려요. 왜 못 때리니? 그럼 바로 때려주고요. 개꿀이죠? 다 전략이 좀 필요하죠. 자, 이제 문제는 저 해골 바가지예요. 못 잡았다. 큰일 났다, 씨. 이거는 죽일 수 있습니다. 어때요? 정말 참 쉽죠? 이 정도면 깔끔하게 잡은 것 같네요. 기분이 달달하네요. Divine Stone이 뭐야? 루비랑 별게 다 있네. 자, 네. 지금 고민이에요. 드빌 1 어떤 거 살지. 월정액을 굳이 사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고민하고 있죠.
저는 왜 푸업이 뭐야? 프리미엄 레벨업. 이렇게 여유가 있습니다. 5편까지 보면서 할 수 있을 정도로. 여기는 많이 아플 거예요. 네, 그래서 웬만하면 빨리 잡아줘야 됩니다. 네, 많이 아픕니다. 여기는 쪽제비들만 조심하면 되기 때문에 얘네들 스턴 걸어주고요. 앞에 침묵. 자, 웬만하면 평타로 잡을 수 있게끔 해야죠. 마나를 채워야 되니까요. 역시 앞에 잘 버티고 있죠. 의외로 리티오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자, 괜한 말하는 게 아니고 20% 확률이면 엄청난 거예요. 자, 빛 파워 드래곤. 자, 이제 힐러를 따야죠. 여기서 힐러가 제일 중요하지만 이러면 이제 옵타랑 다크닉스는 스킬을 동시에 절대로 쓰면 안 돼요. 낭비거든요. 자, 일단 침묵 걸어주고요. 저거에만 침묵 걸리면 돼요. 저놈이 방어가 증가되는 순간 멸망이, 아 진짜 멸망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주고요. 저게 진짜 위험합니다. 방버프가 몇 개 걸리는 순간 답이 없어. 그리고 회복도 걸리면 안 돼요. 회복도 걸리면 골치가 아프기 때문에 커트가 되길 바라면서 나이스. 역시 옵타팀. 저 회복이 되는 순간 플레이 타임이며 위기며 다 증가합니다. 예. 지금 이게 앞에랑 다크닉스 맞아서 그렇지 옵타랑 리티오가 맞으면 딥도 아픕니다. 아, 이거를 때리면 안 돼요. 때리면 안 돼요. 매우 위험해져요. 자, 침묵 걸고요. 공법, 지금 방법도 두 개 걸렸죠. 저는 좀 조심을 해야죠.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힐러를 잡아주고요. 아, 저 개피 남았는데, 씨. 저 버프가 계속 걸리면은 위험합니다. 이번엔 나름 시간차가 비슷하게 잡혀서 꽤 많이 때릴 수가 있겠네요. 봐봐요. 죽창 한 대 맞으면 리티오 체력이 쫙 깝니다. 그만 버텨도 되는 거죠. 자, 이제 슬슬 나왔죠? 나오길 기다렸죠? 때려주고요. 오, 깔끔하게 잡았네요. 자, 다음 턴까지는 무서울 게 위에서 나오는 죽창 한 사발인데 걔는 어차피 알아서 죽을 거예요. 평타로 말이죠. 자, 이제 끝났네요.
깔끔하게 잡았습니다. 확실히 암속성은 이렇게 깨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네요. 솔직히 이제 암사이커만 육성해도 편할 거고, 렘곤 육성이 별로 안 편할 거고, 아무튼 그럴 상황이라, 예. 솔직히 말하면 암독성 토템이라도 못 뜨고 하면 확정적으로 50층 클리어 가능한데 지금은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고대알까지 먹을 것 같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암 빙하고령이니까 의외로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조심해야죠. 암 옵타티오를 5성인데 쓰는 이유는 이제 오메가 레이 다 하나 때문이죠. 자, 여기 조심해야 돼요. 뒷다 아프거든요. 대충 아무거나 빨리 죽여주고요. 옵타가 5성 주제의 데미지가 5000이기 때문에 쓸만하죠. 룬을 나름 좋게 줬죠. 두 번째 거 빼고. 자, 여기도 안 해주면 큰일 나니까 빨리 때려 죽여주고요. 자, 다행히도 렘곤 보호막이 바로 걸려서 좀 수월하게 막고 있고요. 자, 그리고 침도 걸어주고요. 아, 하필 회복이 안 걸렸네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다행히도 사이코가 딱 보호막을 잘 쉬어줘서 버텼네요. 자, 렘곤 보호막이 다시 나이스 사이코 파도의 장벽 좋죠. 얘에서 렘곤하고 사이코가 좋은 게 위급한 애를 바로 보호막 거는데 저게 최대치에서 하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하죠. 그럼 바로 죽여볼까요? 첫 번째는 역시나 옵타티오. 나이스. 자, 저 아이들이 무섭기 때문에 웬만하면 평타로 잡아야 돼요. 좋습니다. 이게 더럽게 아프기 때문이죠. 진짜 아프죠. 회복을 하는 이유는 어차피 앞에 애들한테 의료 솜털이 가야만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그리고 힐러랑 마법사 하나 짤대를 해주고요. 애들이 순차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옵타티로 먼저 쓴 겁니다. 옵타티를 한 방에 잡지만 결국에는 한 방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몇 명은 나눠서 나오기 때문에 좀 버틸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한 거죠. 자, 렘건 한번 걸어주고요. 저놈만 침묵 걸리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나왔죠? 그럼 바로 또 긁어주고요. 이렇게 힐러를 따고 저 마법사 놈들을 잡고, 저게 중요한 거죠. 자, 그럼 바로 회복해주고요. 왜 리티오를 회복 안 하냐? 얘는 원기 회복이라 해서 그러니까 원기 회복, 지 혼자서 회복을 합니다. 맞나? 네, 맞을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때려주고요. 왜 회복을 안 하냐? 자, 의료용 솜털도 나왔죠? 자, 위험해지기 전에 다시 램건 스킬 걸어주고요. 그래도 딜량이 은근 돼요. 육성되면 부러울 정도로 되죠. 이러면 지금 램건을 힐링하려다 말았는데 이건 버틸만 할 겁니다. 아하, 잠깐만, 큰일 났죠. 회복하게 생겼죠? 괜찮습니다. 한 번 정도는 괜찮아요. 자, 깔끔하게 잡아주고 이제 마무리 해야 되겠네요. 이번에 찬 에너지로 이제 마무리하는 거죠. 이렇게 말이죠. 빠세. 끝났습니다. 상당히 오래 걸리네요. 집중을 해야 돼서 힘들긴 힘듭니다. 다 협곡이 배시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클리어했네요. 진짜 육성 하나 가지고도 되긴 되죠. 물론 사이커가 3강이고 램건이 1강이지만 나름 거의 풀스강 한 애들이 3명이나 있으니까요. 현재 22이네요. 이제부터가 고통의 시작이죠. 아마 46층은 하기가 쉬울 거고 47층은 그냥 여기서부터 다 위험해요. 그냥 다 싹 다 위험해요. 해봐야 알겠죠. 아마 암사이커 육성 하나 하고 암벙고나 램곤 혹은 옵타 이 셋 중 하나를 육성하면 할만할 거예요. 그리고 5성은 힐러가 하나 더 있어야 돼요. 예. 암스마트나 암토템이 지금 제일 중요하죠. 그게 지금 거의 확정적으로 깨니까요. 지금 육성을 최대한 적게 만들라는 거예요. 암속성을. 클리어만 할 수 있으면 굳이 뽑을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전. 예. 이미 고대의 탑도 얘네들로 깨지니까 그게 더 중요하죠. 예, 점수로 보시면 그렇게 높진 않죠. 예, 힘겹게 깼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공격 진영을 고수했는데 이젠 좀 힘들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많이 클리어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 이어서 할게요. 뿅.